배웠습니다. 요 사이 시기가 원형이 예, S시기 DNA 복제가 일어나니까 S시기라는 거야.
반기 S.
이해되나 이 그래프가?
예.
어렵습니다. DNA 상대량에 따른 뭐야 관찰되는 세포수, 즉 세포주기 길이를 비교한 그래프라고. 연습장에 깨끗하게 그려서 익히십니다.
근데 S는 왜 이렇게
보이지
네,
짧아요?
않아.
다시
그래프만 제 그래프만 보여요.
S는 왜 이렇게 짧아?
봐봐. 이 S는 이 정도 되잖아. 그러면 요 막대기들 다 합해야지. 아주 잘 물었어요. 오케이? 너무나 잘 물었습니다. 아주 좋은 질문이야.
R 주세요. R.
아, 몰라, 씨.
좋은 질문. 예쁘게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건 자기가 이해하고 그리는 겁니다. 잘 이해하지 못하면 친구한테 좀 물어야 돼. 그래야 나중에 본인 팀에 안 남습니다.
나 안 보여요. 아,
네.
쌤한테 묻잖아.
제가 가렸지?
쌤, 저 염색체에서 방추사 왜 X죠?
여기.
네.
말기 때는 뭐야 필요 없으니까 이제 다 끌어잡아 당겼잖아. 이제 사라지는 거야.
쌤, 그 G2 부분에는 G2일 수도 있는 거고 중기일 수도 있고 중기.
이거 예 아주 잘 물었어요. 아, 이게 환희가 너무 좋은 질문하는 거야 지금.
와.
아니 시험 나오는 것만 질문하고 있다고 진짜. 그건 이제 여러분 문제 풀면서 익혀야 되는 건데 수업을 워낙 잘 따라오고 있다는 증거야.
아니요, 뭐라 했어요?
아, 이 G2라는 것은 G2도 되고 뭐 전기도 되고 중기도 되냐 물었어. 아주 잘 물었어. 아까 요 S기는 왜 이리 짧냐 그랬는데 요 세 개를 합하면 비슷해진다. 아주 잘 물었어. 정말로 잘 물었어. 자, 연필 놓으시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세포 주기를 배웠어. 우리가 옛날 처음에 배웠던 세포 분열은 기초야, 기초. 중학교 때의 내용이고, 이제 세포 주기를 배웠기 때문에 세포 주기에 따른 체세포 분열을 살펴볼 수 있어. 제일 처음 이제 G1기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2n equal 4로 할 거야. 2n equal 4. 그러면 큰 거 두 개 뭐야?
작은 것
작은 거 두 개. 그 다음 이제 S기를 지나서 G2 시기가 된 거야. 그러면 가운데 S 시기가 있으니까 복제를 했잖아.
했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한 줄씩 더 있어야 된다고. 맞아? 그 다음 이제 중기 때 그려볼까? 중기 때 체세포 분열이니까 그 어떻게 세로로 쭉 나열돼야 될 거 아니야. 맞나? 그러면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돼?
네.
세로로 이렇게 뭐야? 네 개의 염색체를 세로로 이렇게 배열해야 된다고. 큰 거 두 개 뭐야? 작은 거 두 개. 이렇게 된다. 중기 때. 맞아? 오케이? 그 다음 이제 말기 때 한번 그려볼까? 말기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양쪽으로 끌려가는 게, 양극으로 이동하는 게 언제야?
후기잖아요. 후기 때 이렇게 양극으로 이동합니다. 큰 거 두 개, 작은 거 두 개씩. 이게 후기 때 그림이고, 이제 말기가 되면 뭐가 생긴다 그래서 다시 핵막이 생겨서 얘를 다시 둘로 이렇게 나눠준다고. 그럼 핵이 몇 개 생겼어? 두 개 생겼네. 개인 노벨상. 얘들을 뭐라고 불러주는지.
상동염색체.
상동염색체야.
딸세포.
얘들이 딸세포고. 와, 너무 잘 따로.
이가염색체요?
아닌데 두 글자야.
모세포.
아니.
새로 생긴 세포가 아니잖아.
EN.
이건 아닌데. 아까 환희가 딸세포 잘못됐다 그랬잖아. 복세포? 모세포 아닌데 두 글자야. 새로 생긴 요 두 놈.
국제.
아닌데. 딸핵이라 그럽니다. 딸핵. 딸세포가 아니라 핵이 두 개 생겼다고 해서 딸핵이라 그래. 연습장에 세 번. 딸핵. 얘들이 딸세포고. 유성이 마구마구 떨어지고 있고 조심하시고. 예. 이렇게 해서 딸핵까지 생겼고, 딸핵이 이제 딸세포가 되면 어떻게 돼? 큰 거 두 개, 작은 거 두 개, 큰 거 두 개, 작은 거 두 개. 그러면 짝이 있어 없어? 세포 하나에 짝이 있잖아. 2n equal 몇이야? 4. 이렇게 두 개의 세포로 나눠질 수 있다고. 오케이? 자, 그런데 잘 보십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그렸는데 여기서 아주 잘못된 게 있어. 그림 중에 개인 노벨상 찾아내면.
방추사가 없어요. 방추사.
방추사가 안 그랬어. 그거는 편의상 안 그린 거고. 그림에서 아주 잘못됐습니다. 찾아내야 돼.
중기.
중기 때 잘 그렸는데.
네.
세포 막이 없어.
아, 세포막. 이거는 뭐 지금 다 세포막을 그리고 후기에서 말기할 때 아닌데 아주 잘못된 그림이 있어.
후기에서 말기 할 때 전기가 없어요.
<laughs> 전기를 생략해놨고 S가 없어.
S가 없어요.
S도 다 생략해놓은 겁니다.
G2에서 이과염색체 그렸어요.
아, 요거 붙여놨구나. 아, 그것도 잘 찾았네 진짜. 예리하게.
R R.
예, 아닙니다. 아주 잘 찾았습니다.
그게 왜 R이에요? 누가 이가염색 치료해요 저걸?
이과 염색체 맞아. 오케이?
세포 너무
개인 노벨상이야.
G1에서
지원했어.
그 2n equal 4인데 4가 세포가 4개고 짝을 2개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EN equal 4인데. 아, 세포가 왜 4개야? 염색체 4개 맞는데.
네, 염색체 4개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네.
아, 복제를 돼야 돼? 아니지. 왜냐면 복제 시기 전이니까 이게 맞긴 맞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G1이나 S는 무슨 시기야? 간기잖아. 간기 때는 무슨 상태로 있다 그랬어? 염색 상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선생님 뭘로 그랬어?
7.
염색체로 그랬잖아. 실제로는 이게 관찰이 돼, 안 돼? 아예 안 돼. 아무리 관찰해도 이런 모습이 없습니다. 근데 이거 투리가 왜 그랬어?
편의상.
그렇지. 편의상 뭐야? DNA 양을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린 거라고. 그래서 여러분 문제 풀 때도 이렇게 그리긴 그려야 돼. 그런데 실제로는 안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무슨 상태에 있어야 돼?
염색사.
염색사 상태로 있어야 된다고. 염색사. 연습장에 3번. 실제로는 염색사.
실제로는 써요?
예.
예?
실제로는 염색사라고. 염색체로 그렸지만 종아가 제일 느렸네. 지금 민채도 꽤 늦었는데 그 다음이 있습니다.
환희 쓰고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네, 저만이 쓰고 있었어요.
환희 쓰고 있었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못 봤네. 이거 하나 띄워드립니다. 네네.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염색사 상태지만 문제 풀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염색체나 복제된 염색 분체나 염색체 상태로 그리는 게 훨씬 이해하기 쉬운 거야. 원래대로 관찰 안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고개 숙이고 2n equal 4 그려보십니다. 고개 숙이고
시원하고
30초 후에 제가 검사합니다. 고개 드는 사람은 체크고 자기가 직접 그려봐야 됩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다고.
못하겠는데 어떡해요?
일단 그리십니다. 제가 다 확인합니다. 남아서 그리는 겁니다. 못한 거는. 그릴 수 있는 데까지만 그리시고. 자, 일단 제일 못 그리는 사람만 체크하겠습니다. 보자. 예, 잘 그렸고. 아주 잘 그렸네. 네네. 됐습니다. 됐고. 예, 연필 놓습니다. 아주 잘 그렸고. 체세포 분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 이제 생식세포 분열에 대해서 살펴보자고. 체세포는 투리 온몸에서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거야. 그런데 생식세포 분열은 투리 몸 어디에서 일어나는지 종아가 좋은 하품했습니다. 종아 5, 4, 3, 예.
정자요.
정자에서가 아니지.
정소.
예, 정소입니다. 정소. 정자는 뭐야? 생세포 분열 결과 만들어지는 거고, 정소에서 만들어진다고. 정소 또는 뭐야? 난소에서 감수 분열을 통해서 뭐를 만들어? 정자나 뭐야? 난자를 만든다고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 식물의 정자에 해당하는 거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식물 정자 뭐라고 부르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현우 5, 4, 3, 2, 그 뭐야?
꽃가루 아니야? 아, 수술.
일단 상의한 후에 가르쳐줘서 체크고 미리미리 가르쳐주시고, 식물의 정자에 해당하는 것. 현우, 찬우, 예, 꽃가루입니다.
전혀 아니에요. 꽃가루예요, 꽃가루.
꽃가루. 정자가 꽃가루야, 꽃가루. 하루 종일 헷갈리네. 예. 현우, 찬우는. 그러면 정소 난소에서 감수분열이 일어나서 정자 난자가 된단 말이야. 정소 난소를 다른 말로 네 글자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미리 상의하신다. 또 체크 당하지 마시고. 자원이 5, 4, 3, 2.
생식기.
<laughs> 잘 가르쳐줘야지 정확하게. 주로 예, 생식기관이랍니다.
생식기관.
생식기관. 얘들은 생식기관이야. 생식기관. 그래서 생식기관은 실제적으로 체세포입니다. 얘들은 체세포. 그래서 체세포가 몇 N이야? 2N이란 말이야. 요 2N이 감수분열해서 정자, 꽃가루, 난자 이런 걸 만든단 말이야. 팀끼리 상의하신다. 네 글자로 뭐라고 불러주는지.
아, 뭐야 이거. 아, 생식세포.
명환이? 예, 생식세포라고 불러주는 거야. 그래서 2N이 감수분열해서 생식기관에서 생식 뭐야? 세포 N을 만들어준다. 오케이? 그래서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고, 그러면 얘들이 생식세포 분열을 하는데 똑같이 뭐야? 2N 이꼴 4로 그려보자고. 그럼 G1기야, G1기. 요 상태. 그 다음 복제가 끝난 G2는 뭐야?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생식세포 분열해서 중기니까 얘들은 염색체 하나들이 다 세로로 쓰면 안 되고 뭐야? 이가 염색체 만들어서 이가 염색체들이 세로로 써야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큰 거 두 개 뭐야? 작은 거 두 개. 요렇게가 가운데 배열돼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이가 염색체들이 배열되는데 이가 염색체 만들어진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가 염색체 만들어지는 건 중기가 아니야. 팀끼리 상의하신다. 언제 만들어지는지. 현우. 뭐?
전기.
예, 전기 때 만들어진단 말이야. 전기 때. 그래서 만들어지는 건 전기야. 그럼 중기 때 뭐야? 만들어진 이가 염색체가 어디에? 세 글자.
아, 나 말이 안 나오냐.
세 글자. 어디에 배열된다 그랬어?
적도요.
예, 적도면이라 배웠잖아. 여기 있잖아. 중기 때 보면 적도면에 배열된다 그랬잖아. 연습장에 적도면 세 번. 예, 거의 동시고 빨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살펴봤고, 그러면 이가 염색체 전기에 만들어졌던 놈이 중기 때 가운데 배열되고 말기 때 어떻게 돼? 나눠질 거 아니야. 큰 거 하나 뭐야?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요렇게 생기네. 배웠습니다. 두 글자로. 팀끼리 상의하시고. 은찬이 예, 딸핵이 생긴단 말이야. 그럼 얘들이 이제 분열을 끝내면 세포 하나가 세포 두 개 될 때 어떻게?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맞나? 오케이? 네 개 될 때는 뭐야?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맞지? 그러면 세포 하나가 지금 세포 하나가 몇 개로 됐어? 네 개로 변했잖아. 요렇게 세포 하나가 세포 네 개로 변했단 말이야. 그러면 세포 하나가 이렇게 두 개로 될 때까지를 감수 몇 분열이라 그래?
1
1분열이라 그러지. 얘가 감수 1분열이고 세포 두 개가 몇 개로 될 때? 네 개로 될 때 뭐야?
2
감수 2분열이라고 불러준다고. 그러면 실제적으로 여기 보신다. 2n equal 4부터 출발해서 두 개가 되니까 지금 얘를 봐봐. 염색체 몇 개 가지고 있어? 두 개. 짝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고. 얘가 n equal 2로 변한단 말이야. 얘도 n equal 2로 변하고. 그래서 2n에서 몇 n으로 변한 거야? N으로. 즉 세포 하나가 두 개로 될 때 감수 1분열에서 뭐야? 염색체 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반으로 줄어들잖아. 염색체 수 반감이야. 실제적으로 언제라고?
1분열 말기.
감수 1분열 언제? 말기. 오케이, 버벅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시냐면은 염색체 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시작하신다. 크게 크게 외치시고
분열 말기. 염색체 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5초 후에 시키겠습니다. 8번 팀부터 시작합니다. 시작.
염색체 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예, 7번 팀 시작.
염색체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예. 6번 팀 시작.
염색체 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5번 팀 시작.
염색체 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예, 4번 팀 시작.
염색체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예, 3번 팀 시작.
염색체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예, 2번 팀 시작.
염색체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1번 팀 시작.
염색체수 반감은 감수 1분열 말기.
아주 잘했습니다. 고개 숙이고 생식세포 분열 그리십니다. 1분 후에 거두겠습니다. 고개 숙이고
쓸 데가 없어요.
뒤집어서 적으면 돼.
뒤집었을 데가 없네.
고개 숙이고 하시고 빈 공간을 잘 활용하십니다.
20초 후에 거두겠습니다. 5초 후에 연필 놓겠습니다. 자, 연필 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생식세포 분열까지 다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 얘들이 생식세포 몇 마리 생겼어? 네 마리 생겼잖아. 얘들이 나중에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정자가 되는 겁니다.
정자.
정자. 정자 n equal 2가 된다고. 그런데 정자 4마리 생기고 난자도 뭐야? 4개가 생기는데 발생 과정에서 난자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세 놈은 어떻게 돼? 없어집니다. 퇴화된다는 표현을 쓰는 거야. 연습장에 세 번. 퇴화. 아이고 참 연필을 못 잡았네. 예. 조심하시고. 그래서 세 마리는 퇴화되고 한쪽으로 몰빵을 해주는 거야. 똑같이 난자도 뭐야? N equal 2 요렇게 된다고.
참여.
됐지? 그러면 정자 난자가 만나네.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세 글자입니다. 뭐가 되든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정자 난자 만나서 세 글자. 자리. 예, 수정란이 됩니다. 수정란. 수정란이 되는데 그러면 정자가 가지고 있는 거 큰 거 작은 거, 여기 난자가 가지고 있는 거 큰 거 작은 거 해서 2n equal 뭐야? 4. 요렇게 다시 되돌아온단 말이야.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요 두 놈 다섯 글자.
안 보여요.
팀끼리 상의하시고 원형이
뭔 저거
뭐야?
5, 4.
성분이
예, 상동염색체잖아.
상동염색체.
상동염색체. 오케이.
성.
그래서 상동염색체 한 개는 누구로부터? 엄마. 하나는 아빠로부터 받는단 말이야.
엄마.
이렇게 해서 수정란이 만들어진 다음에 얘들이 수정란이 수정 후에 복제를 합니다. 개인노벨상. 수정란이 복제한 후에 수정란을 뭐라고 불러주는지.
아,
수정란이 복제해서 복제한 후에 수정란.
배양.
배아 아닌데. 개인 노벨상.
몇 글자죠?
세 글자.
쌍둥이.
쌍둥이 아닌데. 수정란이 복제했어. 그럼 뭐라고 불러주는지.
수정체.
수정체는 눈에 있는 거고.
수정란.
올 원형이. 아주 좋고 개인 노벨상. 수정란이 복제를 해도 똑같이 뭐야?
수정란.
수정란이 되는 겁니다. 똑같은 거야. 그래서 수정란이 복제를 하고 나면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돼? 복제한 수정란은 요렇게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러분 문제 풀 때 수정란으로 나와 있으면 이 그림으로 풀어도 되고 뭐야? 복제한 걸로 그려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아주 중요한 거야. 그래서 복제를 해. 수정란이 복제 안 해. 수정 후에. 수정 후에 복제하는 이유 팀끼리 상의하신다. 왜 복제하는지. 얼른 상의해야 된다. 나중에 못 물어. 자기가 잘 모르면 친구들한테 도움을 받아야 된다. 왜 복제를 하는지. 원형이
커지려고.
커지려고. 명환이 4?
체세포 분열.
예. 모든 세포들은 분열하기 전에 항상 복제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복제하기 위해서, 아니, 분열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복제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얘들이 수정 후에 복제했다는 건 분열한다는 거야. 얘들이 체세포 분열을 합니다. 수정란이 체세포 분열하는 과정을 두 글자로 개인 노벨상. 수정란의 체세포 분열을 두 글자로. 너무 어렵나?
생장.
생장 아니고 수분 아니고.
수분.
수정란이 체세포 분열하는 과정을 두 글자로 개인 노벨상.
착상.
아무튼 착상.
수정.
수정 아닌데.
배란.
난할이라 그런다. 연습장에 세 번. 난할. 수정란의 체세포 분열을 난할이라 그래. 난할. 아주 중요합니다. 난할. 예. 옆에 손 내리시고. 이 난할 과정을 거치면 이제 뭐야? 개체가 태어난단 말이야. 개체로 되는 겁니다. 잘 알았어. 세포 분열 결과 EN equal 몇이야? 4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얘도 뭐야? EN equal 4인데 이 모양으로 그려도 되고 뭐야? 얘로 그려도 된다. 오케이? 고생하셨고 잘 됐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2교시 때 할 거야. 2교시 때 비워놔야 돼. 이 부분은 비워두시고 필기할 때 얘는 제일 아래쪽에 얘는 제일 위로 하고 이 공간을 가급적이 많이 확보해 주신다. 많이 확보해 주시고 구호 외치고 마친다. 투리!
화이팅!
예. 주한이 꺼주시고 흰둥이 꺼내신다.
네.